코로나19 확산으로 장기 휴관했던 노인복지관이 부분 개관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방역 지침은 물론 사회적 거리두기 등을 지키며 다양한 교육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랜만에 복지관을 찾은 어르신들이 활력을 얻는다고 합니다. 강혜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화선지에 붓으로 한글을 조심스레 써봅니다. 궁서체와 흘림체 등 오랜만에 붓글씨를 쓰는 한글서예 수업입니다. 도봉동 어르신복지관이 5개월여 만에 문을 열고 서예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확산으로 휴관했다 지난 20일부터 부분 개관해 어르신들의 교육을 지원하는 겁니다. 비록 마스크를 쓰고 붓글씨를 쓰지만 복지관 수업을 들을 수 있어 숨통이 트인다며 반가워합니다.
정말 답답했는데 지금 이렇게 마스크 쓰고서라도 나와서 이렇게 서예하시는 우리 저기 같이 취미가 같으신 분들 보니까 너무 좋고 또 이렇게 글씨도 쓰고 하니까 숨통이 좀 트이는 것 같죠.
읽고 쓰는 일본어 수업 현장도 활력이 넘칩니다. 집에서 혼자 하기 어려운 어학 수업인 만큼 복지관 수업에 더 집중하고 실습합니다. 코로나19 감염이 우려되지만 복지관 지침에 따라 수업에 참여할 수 있어 어학을 배우는 자신감도 높아졌습니다.
집에 있을 때 답답했었는데 나와서 이렇게 하니까 재미도 있고 옛날 생각도 나고 그래. 검사하는데 응이 받아야죠. 뭐. 좋습니다. 그게 다.
도봉구는 코로나19 감염을 우려해 노인복지관 프로그램을 격주로 운영하고 인원을 제한했습니다. 단체가 모이는 휴게실 운영은 차단하고 무료급식도 11시부터 30분 단위로 인원을 조정해 지원하는 등 코로나19 예방을 우선으로 단계적으로 운영을 하는 겁니다.
코로나19의 가장 취약계층이 이제 어르신이다 보니까 특히 방역에 신경을 좀 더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지관 출입할 때 열 체크와 손소독을 꼭 하고 있고요. 또 모든 프로그램이 끝난 오후에 매일 그리고 주별, 월별로 해서 방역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도봉동 어르신복지관 등 자치구마다 지역의 노인복지시설이 부분적으로 개관하면서 코로나19에 시달렸던 어르신들이 조금씩 활력을 얻고 있습니다. 서울뉴스 강혜진입니다.